네, 안녕하세요. 저는
루다루다. <laughs>
차세대 유망주 쇼호스트 이루다예요.
네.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신지연입니다.
네, 부끄러우십니까?
아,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요. 아, 정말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요.
네, 네, 그렇죠.
네.
오늘 점심 맛있게 드셨고요. <laughs>
나랑 같이 먹었잖아. 아, 나 진짜. 아유, 또 우리끼리 또 빵 터졌어, 지금.
네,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릴 제품은요.
아, 네.
앞에 뭐 보이죠? 알록달록한데 노란 게 있습니다. 오늘은요.
조명이 약간 좀 어두워서 이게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이번 시간은요.
네.
새콤달콤한 음료를 드실 수 있는 그 원액을 가지고 왔습니다. 깔라만시 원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
새콤달콤한 좀 약간 상큼하게 보이려고.
새콤달콤.
약간 이렇게 도리도리하고 있어요.
그런 거 괜찮다.
아, 괜찮아요?
밀고 가, 언니.
아니, 저 많은 분들 들어왔는데 욕먹을 것 같아요.
지금 많이 들어오셨네요.
많이 들어오셨는데, 잘못하면 욕먹을 수 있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우리 너무 나이 안 맞게 정말.
네. 아니, 괜찮아요. 저희 그 가족들은 제 나이를 알아요.
<laughs> 아, 가족들.
계속 가족이라고 밀어붙이니까 미안한데, 네네, 우리 가족들은 제 나이를 압니다.
네.
하지만 지연 씨는 저하고 하자.
아, 언니.
저희 우리 깔라만시 먹고 회춘합시다.
<laughs> 언니?
<laughs> 자, 여러분, 자, 계속, 자, 파카츄, 파카츄, 카츄카츄, 파카츄.
네. 네. 아, 파카치님.
안녕하시고요.
아, 네.
안녕하시고요.
안녕하시고.
죄송합니다.
네.
자, 오늘 이게 보여드리는 이 깔라만시가요, 여러분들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
저는 사실 방송하기 전에는, 그러니까 지난번에 방송을 하면서 이제 깔라만시를 처음 만났어요.
네.
근데 이 깔라만시가요, 살짝 그런 느낌.
아.
우리 이렇게 회를 먹을 때 위에다가 레몬을 이렇게 짜잖아요.
아. 맞아요.
근데 레몬 말고 라임을 짜는 경우도 있죠. 라임.
라임이 비싸지 않아요, 더?
비싸죠.
라임은 거의 올라온 거 못 봤어요.
아, 그래요?
레몬만.
근데 라임 같은 느낌이 들어요.
레몬만.
그러니까 껍질은 초록색이면서 크기는 굴귤만하면서 그리고 안쪽에 과육을 보면 노란색.
아우, 갑자기 침이 나와. <laughs> 어떡해요.
근데 이게요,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인사드릴 때 그냥 오버해서 말씀드린다고 새콤달콤이라고 그랬는데 요거는 그러니까 달콤은 없어요, 사실.
네.
좀 시죠?
시죠?
시고 써요.
네. 근데 그게 사실 그러니까 깔끔해요.
네네네.
뒤가 깔끔해요. 저는 그게 제일 좋아요.
네.
일단 사실 이렇게 뭘 음식을 먹으면 혀 안이나 입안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남는 것들이 있어요.
네. 그러니까 그 잔여물 같은 거.
그러면 입이 깨끗 개운치 않는 느낌. 근데 얘는요, 저는 이제 물론 이제 깔라만시 종류가 되게 사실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저는 여기 무꽃에서 다른 이제 깔라만시 제품을 또 하기도 했지만, 확실히 그 깔라만시가 뭐가 좋냐면, 일단 뒤끝이 다 깨끗해요.
네네. 네네. 맞아요.
난 그래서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뭔가 남았을 때 이제 단맛이 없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단 거를 찾으신 분들한테는 너무 이제 좀 신 거 싫어하실 때는 좀 버거울 수 있지만, 그 먹고 났을 때 그 깔끔함과 그 시큼한 맛이 나중에 중독이 되잖아요.
그렇죠.
이것만 계속 드실 것 같아요, 나중에.
근데 사실은 저는 지난번 방송을 하면서 솔직히 쇼호스트가 일부러 이제 또 자기가 판매하는 물건이다 보니까 맛없는 거 먹고 맛있다 맛있다 이런 경우도 없잖아 있잖아요.
그쵸? 음, 음, 음. 네. 저는 솔직히 제 성격이 그렇지는 못해요.
저는 그랬어요.
아, 그래서요?
그냥 판매 욕심이 생겨서, 판매 욕심이 있어서 그러기도 했는데 중요한 건요, 이거를 딱 먹고 나니까 그 신맛이 되게 많이 나서 와, 이거 비타민 C는 진짜 많이 들어갔겠다 그 생각을 했는데 쓰기도 쓰더라고요.
<laughs> 너무 솔직해. 네. 네. 음, 음. 그쵸. 음.
근데 이거는 이런 맛이라면 또 아이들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씁쓸함은 있어요. 어.
그래서 그때 생각을 해낸 게 꿀.
네.
정말 꿀을 넣었는데 이 꿀을 넣으니까 여러분 그거 있죠.
<laughs> 꿀. 네. 네. 음.
정말 동남아 가서 우리 그냥 길 지나가다가 왜 열대과일 음료 같은 거 그냥 하나 사서 마실 그 맛이에요.
음. 네.
그 맛이에요. 파카추님.
상품이 예쁘네요.
네. 한번 그래서 오늘 원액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
네. 음.
원액이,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게 보이는 한 팩이요.
네.
1000ml예요.
1000.
1000ml. 그러니까 1kg. 1kg인데 여기 들어간 게요. 뭐 물하고 이게 막 섞어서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이거 깔라만시 진짜 몇십 개, 몇백 개를 그냥 짜가지고 여기 넣었습니다.
음. 그쵸.
그냥 착즙한 겁니다, 이거.
음. 음. 원액이에요, 원액.
100% 원액.
근데 이거 잘, 저 중요한 게 뭣도 모르고 그 음료수 따다 그냥 이게 한 컵에 다 따라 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
네네. 그렇죠.
원액이에요. 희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
너무 쉬워요.
네네네.
그래서 우선 여러분께 오늘 보여드리는 이 깔라만시요.
음. 네.
간단하게 구성 말씀드리고 가자면 이 깔라만시 한 팩 1000ml요.
네.
한 팩이랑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요 보틀 있죠, 보틀.
네. 보틀. 네.